나로 말할 내가 왜 널 좋아했을까? 생각보다 안 맞.
하나, 둘, 셋. 예? 화사상? 화사상가 어쩌고저쩌. 아, 어떤 부분이에요, 그럼?
아, 왜냐면 혜진이 화사 양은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냐면은 이제 본인이 딱 좋아하는 것만 딱 이렇게 보는 타입이에요. 이제 딱 자기가 잘하고 뭔가 딱 그래서 그러니까
아, 더러워 이거.
난 완두콩 같아 우리.
네. 조약돌 패밀리는 이만.
아, 언니 거 가관이다.
진짜. 예, 첫 번째.
아니, 근데 별이 언니가 제일 심해.
아니, 나의 심정을 이 점으로 표현을 했죠.
예. 자, 그리고 예.
아니, 별이 언니가 제일 심해. 이게 뭐야?
자, 이제 다음 게임 갑니다.
모르겠어.
추워? 추운 걸 몸으로 표현해줘. 1, 2, 3. 오, 볼살이 막. <laughs> 아니 볼살은 없는데 볼살까지 떨리는 그런 디테일이 있었다.
<laughs> 난 유잼 그룹 캡장 대마왕이야.
아버님. <laughs> 혜진이 아버님.
아니야, 우리 아빠는 안혜진 일어나지 이렇게 해야지.
안혜진 일어나야지.
거기서 혜진이는 좀 순해. 아니야, 나는 라이온이야.
비슷한데?
여기 몬스터 아주 그냥 물 만나셨어. 어허, 인정해. 여유 넘치는 게.
아, 오늘은 오늘도 맛있는 걸 먹고.
다이어리.
잘 가. <laughs> 언니가 높은 거야. 굽을 봐봐. 아유, 구두네 구두.
이번 옐로우 플라워 앨범이 또 화사양의 앨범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무리를 화사양을 따라하면서 우리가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어떻게 따라하면 되는 거야?
<laughs> 혜진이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돼.
너는 너처럼.
그냥 너는 너처럼 인사를 하고.
우리는 너처럼 할게.
우리는 너처럼 할게.
너는 너처럼 하고 우린 너처럼 할게.
자, 여러분 안녕을 그러면 해볼까요? 안녕.
오케이.
여러분 안녕.
안녕.
어깨 해야죠.
아, 잠깐만, 별이 언니, 잠깐만.
아, 왜?
아,
뭐야?
기린 아니세요?
어깨가 어떻게, 어깨를 어떻게 쓰나요?
아, 이렇게 하진 않았지.
내 어깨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거의 미안해, 미안.
네.
아, 감사합니다.
핸드폰 게임 캐릭터 이름을 너무 진지하게 짓는 게 너무 웃겨. 막 마리아, 막 배걸 제이, 막
멜리콜라리 뭐 이런 거 있었잖아.
이래서 에드워드.
멜리콜라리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
아, 그런 건 없었어요.
뭐 그 있잖아.
아, 없었어요.
<laughs> 멜리콜라리.
아, 진짜 없었어, 그런 건.
엘리.
말 지어내요.
<laughs>
뭐?
델리케이트?
어, 델리케이트. 멜리콜라리래.
아, 멜리콜라리는 좀 심했다.
근데 얘는 생각했어.
델리케이트.
델리케이트.
델리케이트도 했었죠. 언니는 경분화해, 경분화.
언니 열광해, 열광.
아. 이게 뭔지 맞춰봐요.
별이 언니가 나한테 이옮기고 있는 이옮기고
너 말 좀 잘해.
내가 오늘 잠을 몇 시간 못 잤어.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
말 장난해 진부해.
근데 춤을 제일 잘 춰서 아, 솔로하면 약간 좀 불안해 지금. 어. 뭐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엘리베이터야? 아니, 맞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지금 마키 방문한 사람들
다 멘붕이다.
우와.
얘기해.
둘, 셋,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테니스. 그런 건 하지 마.
왜? 미워.
귀여워. 혜린이 방 귀여웠어. 얘가 목 졸라요.
미소만 지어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반말로 진행.
아, 네.
좋다.
오케이, 해보자.
그래, 해보자.
안 해. <laughs> 잠깐만.
왜 하자? 좀 하자. 좀 하자.
해보자.
자, 좀 하자.
별아, 시작해.
네. 안 돼. <laughs> 왜 내가 나오지?
I'm so happy.
Happy birthday to you. 귀에 피나.
선수 보호 차원에서 저희가 뭐, 나 헤어 수정 뭐야?
아니야, 일로 와봐. 박력.
아버님. 박력? 얘 이거 아빠 거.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맞다.
그만 찍어.
시작. 둘,
알았어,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목이 퍽퍽한 거 먹었다가 목에 걸리면 끝나.
지내고 싶지 않아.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야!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오, 헷갈려.
좀 땡겼다.
헷갈려.
일과 7만 무무가 됐다는 게 너무 놀랍고 감사드리고
네. 네. 박력.
진짜 이제 정말
폴리텍 가잖아요. 폴리텍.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 또 이따 뵐 기회가 있으니까 <laughs> 이따 볼까요?
나 잘 나와?
아, 이거 되게 혼란스러워.
무? 무좀? 무좀이래요. <laughs> 잠깐만, 사자 어딨어? <laughs> 아, 안 돼.
가만히 있어.
강아지, 사자, 무좀. 귀여운 척 하나, 둘, 셋.
잠깐만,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이거 왜 안 지웠어?
이거?
어제 했는데 왜 그대로야?
이거 안 지워져.
근데 명함 생겼다.
야, 너 왜?
저런 웃음소리 22년 만에 처음 들어봐.
나도 너 약간 가시네 같았다.
좋았어. 시작해보자.
애명보다 이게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
첫 번째 도시락이 오면 설레는 이유는
알파고다.
전 혜진이의 모든 걸 다 해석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들었어.
몸으로 말해요. 천재래요, 화사가.
아, 뭔가 되게 묘사를 잘해요, 몸으로.
그거 뭐지? 겐지. 그거 뭐지? 겐지. 자, 닌자.
전갈? 사마귀.
맞았어요.
사마귀.
맞았어요.
전 혜진이의 모든 걸 다 해석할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사마귀.
자, 하나 더.
대련 아니야?
자.
구름. 멍게구름. 구름. 멍게구름.
나무늘보.
전 혜진이의 모든 걸 다 해석할 수 있어요.
고릴라.
헐크.
킹콩.
전 혜진이의 모든 걸.
아, 어지럽다.
킹콩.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쩌면
지구해 그 사람 핸드폰에 다른 여자 번호만 수십 개
어머머머. 아, 미치겠다. 아, 귀여워.
매일 난
박력.